그날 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 삼마입니다. 우리가 계속 지난주에 여호와 라파 말씀드렸어요. 치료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잘 받들어 따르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치유하시고 그 땅도 치유하신다는 그러한 말씀을 지난주에 드렸고, 오늘은 이제 여호와 삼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호와 니시, 승리하시게 하시는 하나님, 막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라는 그런 뜻, 여호와 니시, 또 여호와 이레는 또 준비하고 예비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길을 예비하시는 하나님, 또 여호와 샬롬, 평안 주시는 하나님, 또 여호와 삼마, 여기 계시는 하나님, 거기 계시는 하나님. 그래서 삼마라는 뜻이 거기, 거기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호와가 거기 계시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본문 읽은 말씀은 이제 에스겔 시대에 기원전 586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이제 남유다가 이제 다 포로로 끌려가고 이제 멸망당하고 이제 나중에 이제 돌아오는데, 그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이제 그 에스겔은 뭐 2차 포로로 끌려갔을 때 이제 끌려가서 이제 그발강가, 저발강가 아니고 그발강가, <laughs> 그발강가. 저 <laughs> 어떤 그 아이가 엄마 배 아파, 배 아파, 배 아파, 배 아파 계속 이제 그렇게 막 이렇게 울고 엄마한테 이제 징징거리더래요. 그래서 엄마가 이제 아무 말 없이 이제 밥을 해서 이제 먹고, 자 이제 밥을 해서 이제 저녁을 차려줘서 이렇게 먹으니까, 자 맛있게 먹고 나서 이제 엄마 배가 안 아파 이제 그러는 거예요. 그랬대요. 그래서 엄마가 그래, 그거 봐, 그거는 배가 아픈 게 아니라 배가 고픈 거야. 뱃속이 비어서 배가 고파서 그런 거야. <laughs> 그러면서 이제 엄마가 가르쳐 줬대요. 이제 밤이 돼서 이제 밤 늦게 아빠가 이제 들어와가지고 술이 이만큼 취하셔가지고 아유 머리 아파 머리 아파 그랬더니 아빠 머리가 아픈 거야. 머리가 비어서 그런 거야. <laughs> 그러한 이렇게 농담 <laughs> 하시는 이야기가 생각이 났습니다. 자, 웃자고 웃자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laughs> 자, 그발강가 아니고 저발강가 아니고 그발강가에서 이제 에스겔의 이제 환상 중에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보여주시잖아요. 근데 그 환상이 뭐 막 내 뭐 바퀴가 있고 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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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에는 무슨 뭐 짐승의 모양 같고 뭐 그러면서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떠올랐잖아. 근데 그것이 이제 하나님의 영이 그 예루살렘 성전을 떠났다는 의미라고 이제 해석이 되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떠나서 어디로 가냐 하면은 이 유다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 있는 바벨론으로 향해 갔어요. 하나님의 영이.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이제 그 에스겔에게 막 여러 가지 그냥 그 막 그 괴로운 말로, 그래서 제가 에스겔서를 읽기 정말 너무 어렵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막 괴로운 말로 이제 그 저주의 말로 범죄한 백성에 대해서 막 하나님이 이제 심판을 하는 그러한 그 우상숭배하는 그런 백성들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이 심판하는 그러한 내용이었다가 나중에 이제 그 뒷부분, 이제 오늘 이제 에스겔 48장이 이제 마지막인데 그 에스겔 뒷부분에서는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을 시켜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끌려갔다가 이제 돌아옵니다. 그 70년 만에 돌아오는데 돌아와서 이제 성전을 재건을 하잖아요. 그래서 성전 벽들을 이제 그 이스라엘 지파별로 막 이제 보면은 막 어느 지파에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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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누가 여기서 여기까지는 어느 지파에 누가 여기서 여기까지는 어느 지파에 누가 그러면서 성전을 뺑 둘러서 이제 성전 벽을 다 이제 재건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제 성전이 다 되었을 때에 완성되었을 때 성전에서 이제 막 그 물이 흘러나와 가지고 온 사방에 흩어져서 이제 목마른 자들을 이제 먹이게 하는 그 하나님의 영이 충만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명의 생명수를 공급받는 그러한 내용이 이제 나오고 성전 사면을 지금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 성읍의 이제 문들에 대해서 성읍이 이제 사면 동쪽, 서쪽, 남쪽, 북쪽, 동서남북으로 이제 세 문씩 해가지고 이스라엘 지파 12지파의 문이 전부 다 있게 합니다. 동쪽에 세 문, 또 서쪽에 동쪽, 서쪽, 남쪽, 북쪽 해서 이제 모든 그래서 북쪽으로는 르우벤, 유다, 레위, 또 동쪽에는 요셉, 베냐민, 단, 남쪽에는 시므온, 잇사갈, 스불론, 서쪽에는 갓, 아셀, 납달리. 그래서 이스라엘의 12지파의 이제 그 문이 다 이제 완성이 되고 전부 합쳐서 4,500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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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500이 4개니까 전부 통틀어서 그 성벽의 그 성전 문에 그 합계는 18,000척. 그래가지고 그날 후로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고 해서 이제 성전이 완성되고 그 성읍 벽이 다 완성이 되고 하나님이 거기에 계시다라는 그러한 여호와 삼마의 이야기가 이제 나옵니다. 그러면서 여호와 삼마, 여호와가 거기 계시다. 그래서 여호와 그 이스라엘이 범죄하고 이제 포로로 끌려갈 때는 예루살렘에, 그러니까 그 지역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임재한 그곳이 여호와 삼마의 자리라는 사실. 그 포로로 끌려가서 그 고생하고 있는 그곳이 여호와 삼마, 그곳으로 이제 하나님의 영이 그쪽으로 성전으로 옮겨간 것처럼. 그래서 그 엘리 위젤이라고 하는 노벨 평화상을 <clears throat> 수상한 사람이 이제 자서전을 썼는데 밤이라고 나이트라고 하는 밤, 그 자서전을 썼는데 그 자서전이 뭐냐면 유태인 학살하는 그 2차 세계대전 때 독일 히틀러가 유대인 600만 명을 학살하는 그거를 이제 고발하는 그 실화를 이렇게 기록한 그거였는데, 15살 때 부모와 누나와 여동생과 아우슈비츠에 끌려가서 이제 거기서 이제 많은 유대인이 학살되는 거를 목격을 했고, 그래서 자기 가족들은 거기서 전부 다 죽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누나와 부모님과 누나와 여동생은 거기서 학살되고, 자기의 이제 금리빨이 있었는데 그 금리빨을 이제 막 뽑으려고 해가지고 그 녹슨 손가락으로 이빨을 뽑아서 줬대요. 금리빨을 뽑아서 주고, 이제 어떤 이제 소년이 이제 그 처형을 당하는데 이제 목을 매달라서 이렇게 달려놓으면 이제 바로 죽지 않고 한 30분 정도를 매달려서 막 버둥거리고 이제 혀가 이만큼 나와가지고 죽는 그런 것도 이제 목격을 하면서 그 하나님 도대체 당신 어디 있습니까? 라고 이제 막 하나님한테 그렇게 이제 호소를 했대요. 했더니 뭐라고 하시냐면 내면에 이런 대답이, 내가 어디 있냐고, 저기 있잖아. 저기 목 매달려 버둥거리고 있었어. 목 매달려서 이제 버둥거리고 죽는 그 소년과 함께 그곳에 있었다라고 이제 하나님께서 그러한 말씀을 내면에 그런 그 들려주시는 음성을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는 저 소년의 죽음 가운데 유대인의 고통과 절규 가운데 있노라 라고 말씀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막 고난을 받을 때 하나님 어디 있어요? 라고 이야기를 이제 하나님 앞에 이제 호소할 때가 있는데 하나님이 나와 나의 고통과 함께 내가 고통당할 때 하나님도 같이 아파하시고 하나님도 같이 고통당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그래서 형제를 괴롭게 하고 형제를 눈물짓게 하는 그 사람은 하나님을 괴롭게 하고 하나님을 눈물짓게 하는 것과 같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래서 이제 예수님도 돌아가시기 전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러면서 하나님 하나님 이렇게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예수님마저도 그 막 고통 가운데서 왜 나를 버리시나이까 막 그렇게 고백했잖아요. 인간, 그 연약한 인간의 몸을 지닌 사람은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어. 그러나 그 고통의 현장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나님이신 분이 이제 달려 돌아가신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거기에 함께 계시다. 그래서 뭐 옛날에 그 뭐 노아 시대나 아니면 모세 시대나 그 구약에 아니면은 뭐 신약 그 바울 시대 그 사도 시대 그때만 그 하나님이 계셨던 게 아니라 지금 여기에 우리와 함께 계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호와 삼마는 여호와께서 거기 함께 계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말은 곧 임마누엘이잖아요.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심이라라고 하시는 임마누엘과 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 있든지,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예배, 이제 여기에서 이제 에스겔에서 하시는 이 여호와 삼마는 이제 성전, 형제가 전체로 연합해서 한 성읍을 이루고 요셉 문만 아니면은 뭐 잇사갈 문만, 뭐 레위 문만 이렇게 이야기한 게 아니라 레위를 포함한 모든 12지파의 모든 문, 그래서 모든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그곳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로 묶어주시고 하나님께서는 12지파 동일하게 다 사랑하시고 보호하시고 모든 형제가 연합하였을 때 그곳에 함께 하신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제 사람들은 뭐 여러 가지 정치 이념이나 아니면은 뭐 지역이나 막 이런 것들로 스스로 막 나누잖아요. 스스로 나누고 여러 가지 자기의 유익 때문에 뭐 실리 뭐 이런 것들 때문에도 또 막 나누고, 특별히 이제 가난하고 고통받는 자들은 사실은 이제 부자는 자기의 부를 자랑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왜 부자가 되냐 하면 가난한 자의 노동이 착취되었고 가난한 자의 어떤 땀방울이 가난한 일한 만큼 주어지지 않고 이 그 소유주 부자에게 갔기 때문에 자기가 부자인 거를 깨닫고 회개해야 할. <laughs> 그래서 부자는 천국에 못 들어간다는 그 낙타가 바늘귀 들어가는 것처럼 어렵다고 한 것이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노동력을 착취하고 남의 노동력을 착취하고 남의 땀방울을 착취하고 일한 대가를 다 주지 않고 정당하게 주지 않고 자기가 더 가졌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그렇게 부자와 가난한 자들이 갈라지고 또 막 정치적으로 갈라지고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절대 기뻐하지 아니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깨닫고 정말로 연합하여 동거하고 연합하여 한 정말 공평하게, 그래서 abuse 그래서 권력, 힘을 좀 남용하고 오용하는 그 것이 자기가 이제 부자가 되고 자기가 더 이 사람보다 더 높아지는 그런 거잖아요. 그런 거라는 사실을 기억을 하면서 그리스도인들은 여호와께서 함께하여 주시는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높아지려고 오신 것이 아닌 것처럼 낮아지고 섬기고 겸손하신 그 나귀 타고 오신 예수님을 기억을 하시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우리는 하나 되게 하는 거를 더 힘써야 되고 내가 더 낮아져서 섬기는 모범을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사는 그러한 모습을 가져야 되고 그러한 삶을 우리가 지향해야 된다는 사실을, 그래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내가 더 가지려고, 내가 더 부자가 되려고, 나의 뭐 영역을 더 넓히려고 그렇게 힘쓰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공평하게 일하는 그 정말로 일하는 자에게 땀의 대가를 충분히 주고 이렇게 공평한 분배와 아니면은 그 평등한 사회, 내가 너보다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나를 남보다 낮게 낮게 여기고 이렇게 높일 때에 정말로 그 연합과 일치 또 화해와 통합 그러한 삶이 이루어진다는 사실, 하나님께서 기뻐하여 주시는 또 여호와 삼마의 삶을 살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을 하시면서 그러한 그것이 바로 천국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는 그곳. 그래서 고통받는, 그래서 우리가 그 찾아가야 할 곳이 고통받고 눈물 짓는 자들, 가난한 자들을 찾아가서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고 그들의 필요를 공급하여 주는 그러한 삶을 또한 살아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도 우리와 함께 계셨고 지금 여기에 우리와 함께 계시고 나중 거기 우리가 갈 저 천국에도 계시는 하나님. 그래서 천국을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이 제가 축복이라고 말씀드렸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축복. 내가 잘 살든지 가난하든지 내가 병들었든지 뭐 건강하든지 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내 옆에서 힘을 주시고 나를 위로하여 주시고 다독여 주시고 살아갈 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과 함께 또 형제 자매와 함께 평화하며 화평하며 동거동락하며 또 구원의 기쁨을 온전히 누리는 저와 여러분, 그러한 삶 사는 것이 여호와를 기쁘시게 해드리는 여호와 삼마의 삶을 사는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우리 온전히 여호와 삼마의 삶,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며 온전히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얼마나 하나님이 기쁘시면 막 성전에 그 막 물이 이제 흘러 넘쳐서 우리가 은혜를 많이 받아야 우리가 받은 은혜를 나눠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지 못하면 그 은혜를 나눠줄 수가 없어요. 우리가 충분히 하나님의 은혜에 젖고 하나님께 받은 충분한 은혜를 또 나눠주고 흘려보내는 그러한 삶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우리 부르신 곳에서 이 순서를, 부르신 곳에서를 한번 부르고. <laughs>